제일 걱정하는 게 이제 수입의 감소 때문에 이제 굉장히 불행한 미래가 이제 기다린다고 생각을 지금 하는데, 굉장히 유능한 사람에서 무능한 사람으로 지금 이렇게 변신을 하게 되는, 퇴직 후 느끼는 불안감의 가장 큰 원인이, 이게 이제 많은 사람들이 제일 걱정하는 게 이제 수입의 감소 때문에 이제 굉장히 불행한 미래가 이제 기다린다고 생각을 지금 하는데, 사실은 제가 생각하는 건 돈보다는 이게 이제 퇴직이라고 지금 하는 부분에서 이게 어떤 상실감이라든가 뭐 고립감, 외로움, 어떤 이런 심리적인 부분들이 더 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퇴직을 지금 하는 순간 삶의 구조 자체가 지금 흔들리는, 아까 이제 먼저 말씀드렸던 생활 박약이라고 하는 부분도 내가 직장 생활만 지금 하다 보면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현실에서 굉장히 지금 이게 적응하기 어려운 그런 부분들이 오다 보니까 굉장히 유능한 사람에서 무능한 사람으로 지금 이렇게 변신을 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이제 퇴직으로 다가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어떤 그 소득이라든가 사람과의 관계, 정체성, 건강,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 이런 것들이 이제 복합적으로 작용을 하면서 이제 스트레스로 작용을 지금 하는데, 당연히 이제 그 스트레스의 강도가 깊으면 깊을수록 불안과 우울이라고 하는 그 감정의 형태로 이제 모습을 드러내는데, 우리가 이제 불안이 어디서 오는가를 지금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퇴직 후 느끼는 불안감의 가장 큰 원인이 이제 예측 불가능한 미래가 되겠습니다. 뭐 특히 이제 자녀가 계속 이제 학교를 다녀야 되거나 아니면 이제 결혼하지 않은 그런 자녀를 둔 퇴직자 같은 경우에는 뭐 자녀 학자금이라든가 결혼 비용 자체를 지금 뭐 충분히 마련했다고 하면 뭐 그렇게 막막하면 좀 덜할 텐데, 이게 이제 만약에 그 자금이 마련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소득이 끊긴다고 하면, 아, 내 퇴직으로 인해서 지금 내 무능력으로 인해서 이제 애들이 대학을 못 마친다, 아니면 뭐 결혼을 못할 가능성도 이런 어떤 불안감을 인해 갖고 지금 공포에 가깝게 뭐 그런 굉장히 큰 부담감을 느끼는 분도 계시는데, 우리가 이제 퇴직으로 인해 갖고 이제 복합적인 변화가 지금 동시에 이제 몇 가지 변화가 닥치는 이유가 뭐냐면, 수입 감소, 그다음에 이제 사회적 역할의 상실, 인간관계 축소, 정체성 변화, 건강의 위협, 심리적 불확실성, 이런 부분들이 이제 복합적으로 어떤 그 동시에 이제 변화를 지금 주게 되면서 스트레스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어떤 그 개인의 존재 자체를 지금 흔들면서 불안감을 더욱 크게 만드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불안감이 이제 몸으로 조금 드러나는데, 이게 그 심한 불안감은 신체 증상으로도 이제 나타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심장이 빨리 뛰거나 가슴이 두근거리고 숨이 가빠지거나 어깨, 목 등에 이제 근육이 긴장되고 소화가 되지 않고 두통이 이제 빈발하게 되는데, 아마 이런 신체 증상은 여러분들이 직장생활을 하시면서 좀 큰 사건을 겪을 때, 예를 들어서 사장님 앞에서 여러분들이 발표를 해야 된다거나 아니면 좀 굉장히 중요한 그런 어떤 프로젝트가 있을 때 여러분들이 그 경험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스트레스하고 거의 이제 비슷한 그런 상황이 될 텐데, 이런 불안 자체가 계속 어떤 그 시간 계속 유지가 되면 여러분들 일상생활 자체가 그렇게 힘들게 만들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불안을 지금 좀 이제 여러분들이 이겨내셔야 되는데, 이게 문제가 이제 불안을 이겨내지 못하고 이게 불안이 우울로 이어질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퇴직자가 경험하는 불안이 조금 이제 우울증으로 이제 확장이 될 수가 있는데, 스트레스라든가 압박감, 그 다음에 자존감 하락, 그 다음에 이제 어떤 그 일상의 붕괴가 여러분들이 이제 무기력하고 절망으로 이어지면서 이제 우울증으로 이어질 수가 있다. 그래서 우울증은 감정적인 증상으로는 지속적인 슬픔이라든가 절망감, 흥미상실 이런 게 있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신체적 증상은 피로, 수면장애, 식욕변화, 그 다음에 이제 인지적 증상으로는 집중력 저하, 자존감 하락, 삶의 의미 상실, 그 다음에 이제 행동적으로는 사회적 고립이라든가 활동을 기피하는 이런 증상으로 지금 나타날 수가 있는데, 이제 문제가 우울과 불안이 이제 함께 올 때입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퇴직하시는 분들이 이제 우울과 불안을 동시에 경험하는데, 이걸 우울 불안 장애라고 이제 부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게 두 감정이 불안하고 우울이 서로 이제 영향을 주면서 악순환 <laughs> 형성을 하게 되는데, 불안이 우울을 만들고 우울이 다시 이제 불안을 키우는 이런 상태가 되면서 이 상태가 계속 지속이 되면 사회활동이라든가 가족관계, 건강 유지에 심각한 지장을 주게 되면서 심한 경우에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되는 그런 상황까지도 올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불안하고 우울의 어떤 그 감정적인 고리를 끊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일상의 어떤 그 여러분들이 일상을 새롭게 이제 재구성을 지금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장 생활을 지금 하시는 동안에 규칙적인 생활을 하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기상 시간이라든가 식사 시간, 산책 등 그런 일상의 루틴을 정말 이제 규칙적으로 만들고 삶의 어떤 그 질서를 지금 부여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일을 지금 안 하시더라도 오전에 몇 시간, 일정 시간, 1시간, 2시간, 아니면 오후에 1시간, 2시간을 여러분들 나름대로 지금 뭔가 기분을 개선하고 뭔가를 지금 할 수 있는 그런 활동으로 지금 배치를 지금 하시게 되면 훨씬 더 여러분들 생활에 도움이 된다. 그 다음 이제 여러분들이 신체 활동도 일상화를 지금 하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퇴직을 지금 하시고 난 다음에 뭐 스포츠 센터라든가 뭐 노인복지관 아니면 뭐 이렇게 이제 가시면 나이가 들면서 지금 굉장히 지금 활동을 할 수 있는 양이 이제 줄어든다고 생각을 지금 하시게 되는데, 저희 동네에 종합복지관이 있는데 거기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뭐 스트레칭이라든가 수영이 있는데 거기 조건이 있습니다. 어떤 게 있냐면 65세 되신 분들은 의사의 소견서를 지금 받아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들면 나이가 들수록 스트레칭이라든가 뭐 이렇게 근력 강화 운동을 더 해야 되는데, 오히려 이제 그 복지관에 계신 그 피트니스 강사 이런 분들은 나이가 드신 분들을 운동을 시키다 혹시나 잘못되면 본인들이 책임을 져야 되니까 그 책임을 회피하는 과정에서 이제 의사의 소견서를 받아갖고 건강한 사람만 운동을 시키게 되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몸 약한 사람은 어디에 가도 다시 이제 자기 건강을 회복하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건강하실 때 그 건강을 유지하도록 계속 유지를 지금 하실 필요가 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오전이든 오후든 뭔가 지금 여러분들 일상에 규칙적으로 지금 신체활동 시간을 넣게 된다고 하면 훨씬 더 여러분들 일상이 좀 활기차게 되실 겁니다. 그 다음 이제 건강한 식사와 수면이 중요한데, 우리가 이제 그 나이가 들수록 사실은 이제 영양분을 지금 골고루 잘 섭취를 지금 하셔야 되는데, 귀찮다는 그 이유로 좀 뭐 잘 안 드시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뭐 저녁에 좀 약주를 지금 하시게 되면 어떤 그 균형 잡힌 식단을 지금 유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건강한 식사를 지금 하시는 게 중요하다. 그다음에 이제 거창한 목표를 지금 여러분들이 세우시게 되면 그 목표를 달성하는 과정에서 좌절감을 굉장히 경험하시기 때문에 목표를 세울 때는 작은 목표부터 시작하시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그 작은 목표를 지금 성취하는 과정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자존감을 다시 회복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작은 목표에서부터 목표를 지금 시작하시라 이렇게 권하고 싶습니다. 그 다음 이제 관계의 어떤 그 회복이라든가 확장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러분들이 이제 대부분 아마 퇴직을 하시면서 직장에서 뭐 같이 있었던 분들하고 관계가 소원해지면 공동 현상이 이제 발생을 하게 되는 거죠. 빈자리가 생기는데 이 빈자리를 얼마나 지금 빨리 채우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어떤 그 존재감이라든가 정체성이 지금 부여가 다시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친구하고 가족이나 소통, 그다음에 이제 지역사회 모임, 동호회, 봉사활동 뭐 이런 데 이제 참여하시게 되면 소속감이라든가 정서적 안정감을 지금 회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주변에 있는 가까운 데 여러분들이 손쉽게 활동할 수 있는 그런 모임을 한번 좀 찾아가 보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clears throat> 돈보다가 더 중요한 게 이제 결국은 여러분들 마음인데, 많은 사람들이 퇴직을 지금 앞두고 이제 경제적인 준비만을 지금 하게 됩니다. 근데 정말 진짜 퇴직 준비는 우리가 어떤 정서적인 준비하고 이제 생활의 재구성이라고 지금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불안하고 이제 우울은 자연스러운 감정이지만 이 감정을 지금 방치하게 되면 여러분들 삶 전체가 이제 무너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정말 퇴직 후에 여러분들이 이제 감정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여러분들 신체적 건강을 어떤 식으로 잘 유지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도 한번 해보시고, 만약에 이제 여러분이 퇴직이라고 하는 낯선 세계 앞에 서 있다고 하면 가장 먼저 질문해야 될 질문이 뭐냐 하면, 나는 지금 무엇을 좀 두려워하고 있는가? 그 다음에 그 두려움을 없애기 위해서 내가 지금 무엇을 바꿀 수 있을까? 이 두 가지 질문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이 진지하게 답해 보시기 바랍니다.